아, 뭐 근데 이걸로 지금 시즌 말까지 박제할 점수는 절대 안 되고 목표를 천 점으로 잡고 게임을 더 해보긴 할 거예요. 챌린저 랭크 백스로 한번 가봅시다. 이제 천 점을 향해 달려가야지. 이번 시즌 한번 슥 천 점에 발 한번 담그고 오기 되나? 뭐 천 점은 개뿔. 챌린저 마무리 한 번만 하고 싶다. 막 집중할게요. 저거는 뭐 근데 야, 뭐지? 오야, 넌 진짜 뭐지? 이 친구 정신, 정신을 어떻게. 어, 씨. 이건 아니지 않나요? 나이스 갱. 아, 씨, 뺏겼다. 아, 씨. 아, 실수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면 죽겠다. 아, 아, 이건 안 좋은데? 손해가 좀 막심한데, 이건. 오른까지 죽으면 안 되는데. 아, 여기저기서 손해를 너무 많이 본다. 이거 포식자 키고 달려온 그부, 아, 탈론한테 저렇게 죽지만 않으면은 뭐 괜찮은데. mid 라인을 망치고 가. 아이고야, 룰루가 어느새 top까지 갔네.
아니 얘 좀 많이 먹는다 너? 아씨, 망한 것 같은데? 아씨, 손해를 너무 많이 보는데? 아니 그니까 좀 이게 정신을 놓고 게임해 이게. 아니 치, 진짜 하루 종일 앞으로 들어가나봐 얘. 나이스. 그렇게 쿠팡 들고 있는 거랑 피오라 음, 피오라가 텔 타고 오는 거를 생각하긴 해야 되는데 아예 안쪽에서 해야겠다네. 아이고, 바로는 먹었네. 모여서 오 대 원타는 진짜 우리가 더 셀 것 같은데? 진도 진짜 잘 컸네. 아, 씨. 진짜 게임 하는 거 봐. 이 킬 팔 대시야. 너무 빠른데? 너는 왜 글로 가? 아, 씨. 아, 우리 정글이 또, 아, 이제는 모르겠다. 지금 멘탈이 좀 터져있나. 게임하는 게 너무 지 맘대로네. 아니 정글 할 줄 모르면 닷지를 하지. 아니 근데 닷지를 하겠냐? 정글로 최근에 네 판을 졌는데 그냥. 이제 하산하자고요? 하산은, 하산은 한 번쯤 할 수도 있어. 근데 마무리를 챌린저로 하냐가 이제 중요한 게 남은 과제죠, 저한테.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챌린저네요. 챌린저가 되고서 랭게임에서 처음 써보는 바이크라고 또 할 수 있죠. 야, 여기까지만 할게, 여기까지만. 그만 그만. 아, 세 대 때리는 건 반칙이지. 난 두 대밖에 안 때렸잖아.
아하이. 아하이. 아, 이건 플래시로 따라가지 말걸 그랬다. 룰루도 올라가 있었고 비에고도 철갑궁이고 코르키가 더블유를 들고 있는데, 아, 이걸 왜, 대체 왜. 아, 알고 있었잖아. 비에고 거기 있는 거 보였잖아. 너무 성급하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? 가자. 제이스가 근데 텔을 저기다 탔어? 야, 봐줬다. 조심해 너. 다음엔 안 봐줘. 사실 다음은 없어? 아이고야. 아, 근데 쟤네 치감 죄다 피엠 높은 게 진짜 더 열받네. 아, 아, 창 더 할 수 있었는데. 쟤네 슈렐 이니시가 좀 빠른데.
아, 이거 딜 안 들어갔냐? 그래도. 어, 근데 코르키도 너무 단단하네. 비에고한텐 딜이 안 박히고. 와, 씨. 아쉽네. 딱 릴리아 궁 썼으면 한타 이길만 했, 이길만 하지는 모르겠다. 비벼볼만 했을 것 같은데. 음, 근데 코르키가 되게 잘해. 허허, 점수가 막 이십 점씩 가죠. 리신 야스오 너무 빡세네요. 삼 연패는 너무 슬픈데. 아니, 노틸러스 점, 아,
아. 아지르 노플. 그냥 죽네?
음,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저걸. 십일 분에 칠 데스를 박아버리네.
진짜 일부러 그러나?
진짜 그냥 혼자 게임을 캐리하는데? 너무 어지러워 게임이. 오늘 게임 그만해야 되나? 아니 어떻게 게임마다 한 명씩 이러냐. 포지션을 한번 바꿔서 돌려볼까? 진짜 오챌린저 좀 영롱한데 우리 팀. 푸선생님, 악선생님, 디케이, 제이씨씨, 그리고 슈퍼 자크 장인. 이 사람들과 함께라면 우리 게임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레오나? 레오나, 리신, 신드라? 유미 어때요? 원래 님들 롤드컵에서도 유미가 일 티어라서 계속 밴당하는 거 모르세요? 이게 요즘 메타야. 와, 씨, 그냥 챌린저 테두리 개멋있네. 허허, my god. 아, 어지럽네요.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 <laughs> 내일 좀 연승해보지 뭐. 오늘 시청만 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내일은 좀 이겨보도록 해요. 바이.